몇 했는데?
아니, 너 해봐. 일단 잠 5에서 잠 5. 보초 1.
나 2.
5, 2?
5, 2야 지금.
그래, 5, 2 하자.
오케이. 괜찮을라나?
근데 잠을, 아, 나 수리했어야 되는데, 에이.
아, 늦었어. 아, 근데 이거 못 이기는데. 몇 번 싸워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아니, 왜 이렇게 게임 부정적으로 해? 긍정적으로 해봅시다.
아니, 부정적인 게 아니라 누군가 막 하니까 그렇지.
<laughs> 아니, 뭐가, 이야기해.
What can I do for you?
나, 넌 죽는다. 야, 아니, 나 화염석 어디 가고, 있는데 왜 안 돼, 화염석.
아, 또 왔어. 야, 또 왔어. 빨리 좀 도와줘. 뭐, 준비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미쳐버리겠네, 정말.
아,
오케이, 이놈 컷. 또 컷. 뭐 없냐? 다른 거?
없어.
열쇠 없어?
없는데?
거참 아쉽군. 그럼 어쩐다. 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이제 다 죽이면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그런가 보다. 제발 한 마리씩 왔으면 좋겠다. 2대1이면 진짜 얼마든지 해주는데. 존나 빨라.
아니, 왜 이렇게 빨리 때려, 쟤?
근데 별로 안 아파. 오케이. 때려, 때려, 그냥 때려! 또 안 나왔어.
아니, 마체테 그만 먹어. <laughs> 마체테만 먹고 난리야. 아, 이거지. 아, 참.
이동을 해야 되나?
오케이. 가보자.
그건 열쇠니까 이쪽으로 가야겠다. 아, 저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여기,
끌어? 그 와중에 또 마법을 쓰고 계시네. 컷. 얘한테 열쇠 있겠다. 없네.
없어.
대체 열쇠는 누구한테 있나? 목마르다. 이러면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아니, 저기요, 열쇠. 아니!
기다려봐. 뭐 상자 같은 파밍 같은 거 안 되나? 열쇠를 그런 데다 넣어놓을 리가 없지.
전 여기서 나가고 싶어요.
또 있어? 그 선택지가?
아니, 나 이제 노예들이랑 이야기하고 있어.
아, 밴대블 감옥 열쇠. 환자들이잖아. 아, 깜짝아, 씨. 연금술 키트네, 씨. 날붙이? 뭐야, 이거? 날붙이 레시피 획득. 너 뭐 했냐?
아니?
What is it?
그냥 이야기밖에 안 했는데?
오케이.
Huh.
오케이.
Huh.
아, 내가 봤을 땐 그냥 구멍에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싸워도 안 되는데? 안 되네?
여기 구멍 우리 떨어져 죽은 데 아니야? <laughs>
아, 뭐 그렇긴 해. 뭐가 나아지지 않으니 하는 말이야.
열쇠가 어디 숨겨져 있나?
Oh no, come on.
잠깐만.
Oh no, come on.
혹시 이거 광배 오믈렛 한번 만들어줘 볼까?
광부에.
오믈렛. 할머니가 광배 오믈렛 먹고 싶다 그러잖아. 그거 한번 만들어 볼까? 어떻게 되나 보게.
어, 해봐, 해봐, 해봐.
어떻게 만들지 근데? 알이 필요하네. <laughs> 알이 필요해. 아휴, 씨. 진짜 개빡치네. 알이 있을 리가 없잖아. 지금 씨. 우리 가지고 장난해요? 예? 내가 생각하기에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는 것 같은데 또 무슨 방법이 있을까?
죽는 거? 어, 아까 걔 죽였는데, 처음에. 왼쪽에 투구 안 쓰고 팔짱 끼고 있는 그 친구. 설마 까매졌다 켜져가지고 없어진 건가?
없는데. 화살밖에 없어.
근데 이게 파밍을 못하고 죽었을 걸 같은데.
설마 버그? 개빡치는 상황? 진짜 쌉빡치는 상황?
여기 찾아봐야겠다.
열어!
괜히.
열어줘, 제발. 제발, 열어줘. 빌어먹을 놈들아.
처음에 한 명 죽였을 때 어디서 죽였지?
모르겠어. 근데 시체가 안 보이는걸? 아무리 봐도.
야, 야, 펄버대알 찾았어.
아, 그래. 오케이, 좋아.
너한테 갔을 거야.
어, 그러네. 어떻게 찾았냐? 대단하다.
아니, 나 얘한테 곡괭이 줄까? 얘가 알을 줬어. 허허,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데?
너가 아는 거 아니었어?
왜 나 갑자기 광부의 오믈렛 만들어?
어어,
광부의 오믈렛 맞지, 근데?
난 몰라.
한 번만 그 할머니한테 말해봐주면 안 돼?
할머니가 어디 있는데?
그, 몰라. 어딘가 있어. 벽에 서 있어.
요리사 할머니야?
모르겠어. 아니, 요리사 할머니 아니야. 요리사 할머니?
요리사, 요리사 할머니가 아니네.
모르겠어. 아무튼 그냥 할머니야, 그냥.
알았어, 기다려봐.
음. 확인되면 광부의 오믈렛 바로 만들게. 만들? 아, 말함?
어, 어, 밴대블 할머니가 배고프다고 밥, 얘 뭐 철조각을 원한다 그래. 얘 아닌가 그럼?
여기 사람 별로 없지 않냐?
여기 있다, 있다, 있다. 광부의 오믈렛.
그래. 만들었어.
야, 니, 뭐 만들고 이런 거 다 네가 배웠나 보다. 나는 전혀 일도 하나도 없네.
근데 여기에서만 그러지 않냐?
그러긴 했던 것 같다, 야.
여기서만 자꾸 다 나한테 들어오고. 딴 데서는 실제로 불의 문자도 네가 먹었잖아.
Oh no, come on.
그렇지.
Much appreciated.
자,
그 하나, 브레문
아씨, 없어. 실버 준다, 실버 연병할 거.
돈을 준다고? 여기서 얘네들한테 돈 벌어서 나가라 이건가? 떨어서 죽어야 되나?
세바세바인데. 떨어지자.
하나, 둘, 셋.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
한 명이, 이게 까맸다가 하면서 얘네가 시체를 치웠나?
그 버그인 것 같아, 내 생각은. 빌어먹을 버그. 시체가 사라질 이유가 없잖아, 원래라면.
그렇지.
Is there something you need?
혹시 너한테서 열쇠를 살 수 있나 기대했어.
너 가방에 없냐?
없어. <laughs> 가방에 있었으면 작동했을 때 열렸겠지.
이러면 잡은 이유가 없잖아.
그렇지.
나 먼저 자살하러 갈게.
그래, 가자. 내가 먼저다! 아, 실패. 아. 으아. 에라이 젠장.
<laughs> 내려올 때 겁나 웃기게 내려와.
에이, 제기랄. 어이가 없네 정말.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요.
아, 내가 불의 분장을 해놓은 게 아니라 왜 계속 안 됐다고 했던 게 불의 분장이 아니라 화염방사 올려놓고 계속 쓰려고 하니까 그랬어.
화염방사? 아, 왜 맨날 내 가방은 저기가 있는 거야. 저 빌어먹을 거.
안 그랬으면 아까 아까 잡았는데, 에이, 참.
매우 목마르고 배가 고프다.
아,
왜?
채배 물약 써버렸다.
어?
재배 물약? 잽? 잽인가 뭔가.
아, 잽.
어.
매우 배고파. 그만 배고파. 또 배고파?
우와, 우와!
왜?
와, 새우가 나 공격했어. 와, <laughs> 나 진짜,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조심해, 조심해.
어,
조심해, 조심해.
아, 놀랐어.
저런.
아니, 얘도 있는데 왜 나를 혼란이어서 탭키도 먹는구나.
자, 우리 이제 어떡하지?
다시 들어가. 우리에게 무한한 생명력이 있어.
개 때리고 싶다, 진짜. 얘는 싸울 거야?
싸워.
계속 나보네.
너 본다. 하! 못 일어나, 못 일어나. <laughs> 존나 양아치들이네.
아, 이런 애만 만나 얼마나 좋아.
내 가방.
야, 근데 그러면 이제 안에 많이 죽어있지 않을까?
글쎄, 우리는 감옥에 있던 터라. 야, 가방 내려놓고 가자.
가방을 내려놓고 넘어가자고.
어, 괜찮지?
오케이, 여기서 자고 가자.
아, 그래. 습격 받는데?
음,
여기 끄트머리에서 자자.
오케이.
대놓고 습격이야, 여기.
저희 그 앉아있는 애 죽였어요. <laughs> 밴대블 요새 안에 있는, 앉아있는 애 죽였어요, 저희. 그 다음을 못 죽여서 노예가 됐어요, 저희.
휴.
나 수리 많이 해야겠다, 수리.
423. 아, 습격. 433.
오케이,
아이고. 가방 내리고. 그래. 무한, 그 증식 메타로 가자.
오케이. 그러면 불해석은 주머니 놓고 가야겠군.
어떻게든 되겠지.
불해석 놓고.
나도 템창을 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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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눠 갖자.
왜? 뭘?
야, 이거 왜 안 썼는지 모르겠어, 지금까지.
체력 포션.
아,
근데 체력 포션이 좀 애매한 것 같아.
뭐가.
아, 일단 써보자. 자, 체력 포션으로.
오케이.
아이, 쉣. 자, 여기다 다 내려놓고 가는 거야. 뭐 어디야, 여기.
세 개씩 해줘야 되는 거구나. 맞아, 맞아. 안 상하에서. 나는 오른쪽, 이거 문 여기다 해놓지.
주머니 비우고 가?
그리고,
하. 아, 나 목마름이랑 허기지는데? 이거 좀 해결할게.
어, 나도 그걸 생각 안 했네. <laughs> 아, 아니, 아하.
왜?
바로 안 먹어지네?
포션?
아니, 물이랑 이것들. 안 먹어지고,
체력 포션 챙겼고. 좋아. 잠깐만 단축키 설정 좀. 됐어. 아, 이거 이 무기 들고 올 줄 알았으면 그거 배울걸.
가자.
뭐 원소 충전하는 거.
아,
가보자. 바로 또 싸우겠지?
아이, 그러겠지 뭐.
어쨌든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이제. 자, 온다 온다 온다.
어? 안 써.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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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좋아!
아하!
야, 밴대블 열쇠. 와우.
으, 으, 얘가 갖고 있어.
이것들이 가지고 있었네.
으, 야, 가. 아, 근데 감옥 열쇠가 아닌데?
아씨. 아니야, 밴대블 열쇠면 돼. 뭐야? 어, 야, 밴대블 감옥 열쇠랑 밴대블 열쇠랑 다 얻었어.
아, 오케이. 여기는 밴대블 열쇠가 필요해.
아, 근데 또 싸울 거 아니야.
천천히 가.
아, 오른쪽은 오르막길, 왼쪽은 내리막길.
여기는 왠지 거기 같아. 감옥으로 가는 것 같아.
어, 오케이.
이번 층부터 점령합시다.
좋아, 좋아. 여긴 뭐야? 해골이 있어.
여기 그 요가 그 맨손 체조 연습하는 곳.
와우.
어, 작동이 있어. 뭐야 이거?
뭔데? 존나 무섭거든?
이거 잡아당기면 뭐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여기 해골이 있어서 존나 무섭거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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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봐.
맘대로 해봐.
어? 뭐야 갑자기 작동. 우와! 우와 나 죽는다.
죽었냐?
우와!
죽었냐?
아니 안 죽었어.
그럼 어떡하냐?
<laughs>
죽어. <laughs>
이거 혈거인 침투로 입장하기인데?
야,
혈거인 동굴로 이동. 어떻게 올라가지?
죽으라고. <laughs> 죽으라고.
그래서 어떻게 죽어?
뭐라도 먹어. 크레바이 먹어, 크레바이.
뭘 그래? 야, 다 가방에 있지 그거. <laughs>
아니! 미친 씨발.
내려, 야 내려와. <laughs> 내려와.
아니.
혈거인 갔다 오자.
미친, 이게 무슨.
아니, 여기서 저기로 빠져.
개 어이가 없다. 웃긴다. 혈거인 침투로라고? 어딜까, 거기가?
그래도 열쇠랑은 다 얻었어.
기타 던전? 야, 기타 던전이다, 기타 던전.
아, 오케이, 오케이. 기타 던전이야?
어. 조심해, 바로 나온다. 어? 바로 나가면 어떻게 돼? 그럼 안 되나?
아까 똑같은 데겠지, 뭐.
거기로 갈라나?
음,
에이씨. 그럼 여기 내려가?
내려가. 어쩔 수 없어.
온다, 온다, 온다.
아휴, 저 새끼 귀찮네.
죽어! 죽, 어, 죽, 어, 죽, 어, 죽, 어. 야, 개 단단하다, 얘. 야! 야, 뒤에 연금술 쓰는 애 있어.
아, 진짜?
어.
아, 귀찮네.
나 보고 있어. 오케이, 잡았고. 오, 조심해. 야, 얘가 나이트였어. 혈거인 기사야.
아, 진짜?
어.
빡세네. 쟤 누굴 포커싱하고 있는 거야?
난 거 같아.
어?
존나 아파.
존나 약해.
근데 아파, 공격은.
야, 여기 혈거임 상자 있어.
어?